할렐루야. 수요예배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주변 분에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 여러분, 어느새 소리 소문 없이 봄이 우리 곁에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에도 행복한 봄이 찾아오시길 원합니다. 오늘은 본문에 의지해서 스데반의 순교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영어 표현 중에, 그리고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트리거라는 표현, 트리거, 트리거를 당겼다. 이 트리거가 뭐냐면 권총이나 총의 방아쇠를 트리거라고 말합니다. 그래요. 어떠한 일이 막 시작되었을 때 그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트리거를 당겼다. 트리거가 시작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 총에 있던 총알이 트리거를 당기는 그 순간 공중을 향해 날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마치 그와 같습니다. 총알을 당기는 트리거, 방아쇠를 당긴 것처럼 어떠한 사건이 격발됩니다. 그 사건은 뭐냐? 초대교회의 순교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다음에, 죽으신 다음에 교회는 순교 사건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제일 처음 초대교회의 순교 사건은 바로 스데반의 순교였습니다. 스데반의 죽음을 통해서 초대교회는 순교의 대열에 수많은 사람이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즉 미증유의 시대, 한 번도 교회가 경험하지 못했던 순교의 시대를 그들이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스데반 집사의 순교는 말입니다, 바로 순교 시대의 트리거였던 것입니다. 사도행전은요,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금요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스데반의 설교를 세 번에 걸쳐서 나눠 말씀을 드렸는데 본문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사도행전에 있는 말씀, 제가 스데반의 설교라고 말씀드렸지만 스데반의 설교가 아니라 바로 공의에 의해서 스데반이 자신의 증언을 하는 것인데 이 증언이 마치 설교 같았기 때문에 스데반의 설교라고 말씀드렸고 세 번에 걸쳐 말씀드리면서 그만큼 길다. 즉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의 설교도 있고 베드로의 설교도 있고 수많은 사람들의 설교가 나오는데 특별히 이 스데반의 설교, 이 스데반의 증언이 가장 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도행전 누가는요, 그만큼 스데반이 중요했던 거예요.
스데반의 순교를 통해서 순교의 시대가 시작되었고, 스데반의 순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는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람이 바로 스데반인 것입니다. 그 스데반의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헌신하는 것을 기억하는 분이십니다. 스데반의 죽음이 이른 나이에 죽었지만요, 스데반은 정말로 많이 기억되는 사람입니다. 스데반의 뜻은 헬라어로 무슨 뜻이냐? 왕관 또는 면류관을 의미합니다. 어쩌면 그의 이름처럼 그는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의 그 칭찬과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지금도 스데반은요, 우리에게 중요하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요, 스티브, 스티븐, 스테판, 이게 전부 다 스데반의 이름에서 나온 영어 이름이거든요. 이 이름이요, 미국인들이 갖고 있는 영어 이름 중에 백 위 안에 들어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스데반의 이름이 핫하다, 정말 좋다라고, 트렌디하다고 느끼는 이름으로 느낄 정도로 스데반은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애플의 스티브 잡스라는 사람을 알잖아요. 스티브가 바로 스데반의 이름인 거예요. 그만큼 사람들이 안 알아주는 것 같았지만 스데반의 순교는 그의 삶이 얼마나 중요했던가를 하나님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에게도 강한 울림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는 것을 주님이 아신다는 사실을 깨닫길 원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헌신, 나의 눈물의 기도, 세상이 몰라줄지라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분명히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담대히 나가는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이 스데반의 순교를 통해서 세 가지의 중요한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초대교회의 아이콘 스데반 집사는 성령 충만의 상징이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에 몇 명의 집사님을 세웠죠? 아시면서 모른 척 하시고 저를 쳐다보시면 제가 어떻게 할까요? 일곱 분의 신실한 집사님을 세웠습니다. 그 중에 그들을 세우는 기준이 하나 있었습니다. 육 장 삼 절에 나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여러분, 교회가 하나님의 일곱 집사를 세우는데 기준이 뭐였느냐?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며 칭찬받는 사람, 일 잘하는 사람, 인기가 많은 사람, 멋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정말 필요한 일꾼은 어떠한 사람이냐? 성령 충만한 사람임을 깨닫길 원합니다. 교회는 말입니다, 효율성을 따지는 조직이 아닙니다. 일 잘하는 사람일지라도요, 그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성령의 이끌심을 받지 않는다면 그분은요, 교회의 분란을 일으켜요. 그러므로 교회는요, 성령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사람, 하나님이 주신 영적 분별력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이 좀 세상적으로 볼 때 능력이 떨어질지라도요, 하나님의 은혜의 손에 붙들려 있는 믿음의 사람이면 그 사람이 교회 가운데 더 큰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이요, 첫 번째 순교의 열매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오늘 본문 오십오 절에 나옵니다. 오십오 절을 봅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스데반 집사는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성령의 이끌리심대로 오늘을 살아가는 신앙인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십니까? 여러분 인생 가운데 어떠한 선택을 할 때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기준은 무엇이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 신앙인은요, 성령 충만한 복이 가장 큰 은혜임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요. 저는 가끔 그런 말씀도 드려요. 신앙의 축복이 뭐냐? 잘 먹고 잘 살았다. 이것이 신앙의 복이 아닙니다. 신앙의 복은 분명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인 거예요. 성령과 함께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인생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누리는 가장 중요한 인생의 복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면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안다. 좋은 것 주신다는 거예요. 그 좋은 것이 뭐냐? 성령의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선물은 뭐냐? 바로 성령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찬양 가운데 성령 충만했다면 여러분 하늘의 복을 받아 누리는 믿음의 사람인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말씀하시면서 뭘 보낸다고 말씀하시면 보혜사 성령, 파라클레이토스, 너희를 도울 보혜사 성령이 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믿음의 사람들을 결단코 고아처럼 내버려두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는요, 성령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초대교회가 능력 있는 삶을 감당했던 가장 중요한 요인이 뭔지 아십니까? 그들에게 성령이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오늘 스데반도 성령 충만한 은혜를 받습니다. 오십오 절입니다. 하늘으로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십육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하늘이 열리는 경험을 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영이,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스데반에게 임하는 놀라운 기적을 스데반이 경험했던 것입니다. 누가복음에는요, 하늘이 열리는 경험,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한 권의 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거기에 보면 종종 나오는 표현이 뭐냐? 하늘이 열리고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그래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가 기도할 때 하늘이 열리는 경험을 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야곱이요, 자신의 형 에서에게 쫓겨나서 죽임을 당할까 봐 에서를 피해 도망갔습니다. 브엘세바에서 하란으로 가는 길에 그가 잠을 잤습니다. 노숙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꿈을 꾸는데 어떠한 꿈이 있었느냐? 천사가 하늘로 사닥다리가 있는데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 다음날 깨어나서 그것을 베델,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하면서 창세기 이십팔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다름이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늘의 문이, 하늘이 열리는 경험을 야곱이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요, 하늘이 열리는 영적 경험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주님, 하늘이 열리는 경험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여시고 내게도 성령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소망과 간구가 오늘 이 밤 여러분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제게도 은혜 베풀 주셔서 하늘문이 열리는 경험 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성령 충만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요. 스데반은 말입니다. 성령 충만한 믿음의 사람의 아이콘이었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요, 말씀과 은혜의 길을 열어 놓아야 합니다. 자신의 소리만 외치는 자는 결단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습니다. 오늘 스데반이요, 순교를 당하면서 자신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증거합니다. 오십사 절을 볼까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순교 당하기 직전에 마지막 순간 그 영혼을 사랑해서 자신을 죽이려는 그 사람들을 향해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 복음이요, 얼마나 그들의 마음을 휘저어 놓았던지 마음에 찔려. 이 찔리란, 찔려란 뜻이 무슨 뜻이냐? 헬라어로 디에프레톤이란 뜻입니다. 이것은 톱으로 켜다, 톱으로 켜다. 얼마나 그들의 마음 가운데 마음이 찔리는 경험을 했던지 톱을 켜는 것처럼 자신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아, 저 말을 반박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귀를 막고 달려들 정도로 말입니다. 오십칠 절을 볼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너무나 은혜의 말씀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귀를 막았어요. 스데반의 설교는 분명히 그들의 죄에 관한 설교였을 것입니다. 마음이 찔릴 정도로 자신이 하는 일이 의로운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귀를 막고 달려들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이요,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이 있습니다. 당신의 잘못입니다. 이 말을 듣기 싫어요. 당신의 책임입니다. 누군가가 대신 내 문제를 해결해 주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웃을 탓합니다. 이웃 탓하가 안 되면 부모를 탓합니다. 부모를 탓한다면 환경을 탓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탓할 사람이 없으면 그제 가서야 자기를 바라봅니다. 몇 년 전에 유행했던 책이 하나 있습니다. 미움받을 용기입니다. 미움받을 용기. 거기에 보면 미움받을 마음을 가지고 현대인을 향해 쓴소리를 하겠다는 겁니다. 아들러라는 심리학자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 책 내용은 분명해요. 현대인들은 다 남의 탓이라 말한다는 거예요. 다 환경을 돌립니다. 부모 잘못 만나서, 내가 잘 못 배워서, 내가 누구 때문에. 그런데 아들러는 분명히 말합니다. 누구 탓도 아니다. 바로 당신이 문제다.
미움받을 용기에서 사람들에게 미움받을지라도 나는 진실을 얘기하겠다는 우와 집이에요. 거기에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의 잘못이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래요. 내 잘못, 내 탓도 있어요. 어떻게 다 남의 탓입니까? 오늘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내 마음이 톱으로 켜는 것처럼 마음의 아픔의 말씀이 내 가슴에 다가올 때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합니다. 무릎 꿇을 수 있는 것도 은혜인 거예요. 오늘 이 사람들 보세요. 귀를 막아요. 자기네 소리만 들으면 소리를 지르면서 스데반을 향해 돌을 던지는 사람들, 그들의 마음 가운데 찔림이 있었지만 그 찔림은 아주 가볍게 넘겨버리고 오히려 스데반에게 돌을 던지는 이 사람들의 모습, 귀를 막고 마음을 막은 사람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령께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울림을 주시면 그 울림 가운데 나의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스데반이란 사람이에요. 스데반. 성결한 인생, 성숙한 인간상입니다. 그래요. 스데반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지 몰라요. 그런데 이 스데반의 이야기를 하기 전에 살짝 오버랩되는 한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의 이름은 사울이에요. 사울. 뜻밖의 인물이죠. 사울이 나옵니다. 오십팔 절을 볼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아멘. 증인이 있었어요. 사울입니다. 사울이 누구죠? 바울이에요. 바울. 변화받기 전에 열심히 있는 바리새인으로서 신앙인들을 잡아 죽이는 그 현장에 있었던 사울, 그 청년, 그 청년이 바로 스데반의 죽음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극적인 장면이 있을 수 있습니까? 바울은요, 초대교회의 가장 위대한 선교사이며 가장 위대한 설교사, 설교자이며 가장 위대한 신학자입니다. 그리고 가장 위대한 인물입니다. 그 인물이 여기 지금 스데반을 순교시키는 그 자리에 스데반을 죽이는 사람들과 한패가 되어서 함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을 만든 것은 사울이 아닙니다. 사울을 바울로 만든 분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거예요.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어떻게 당신의 사람을 변화시켜 아름답게 써가시는가.
우리는 자격도 없을 때가 있어요. 능력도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나 같은 사람도 주님의 손에 붙들리면 사도 바울처럼 변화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여러분, 여러분을 만들어 가시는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나의 인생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주님, 내 인생을 만들어 가 주옵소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참 놀랍게도 본문 가운데 이렇게 사도 바울이 사울이라는 청년으로 등장하고 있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을 줍니다. 그리고 다시 스데반으로 돌아갑니다. 스데반이요, 자기가 순교할 것을 알았습니다. 이미 알았죠. 공회의 때 답정 너라면 답은 정해졌으니 너는 대답만 해. 이것이 바로 스데반이 처했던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교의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 오십구 절을 볼까요? 오십구 절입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자신의 영혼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저는 종종 그러한 얘기를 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임종을 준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요, 임종을 지킵니다. 어떤 분들은 정, 정말 믿음의 마지막 임종을 맞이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어떠한 분은 그렇지 못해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중요한 기도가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임종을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자녀들이요, 그 부모의 아름다운 죽음을 보고 나면요, 변화돼요. 아, 살아계시는구나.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요, 주님 앞에 정말 의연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도록 죽음을 준비할 수 있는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스데반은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가상칠언하셨던 것처럼 그 역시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죽음이 임박한 그 순간에도 의연하게 하나님에게 자신의 영혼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육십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육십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멘. 멋진 인생입니다. 그들을, 그를 향해, 스데반을 향해 돌을 던지는 그들을 용서합니다. 그리고 뭐라고요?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잤어요. 주님이 깨우실 그때까지 부활의 그날을 소망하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죽음은요, 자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팔을 부르시고 부활하라고 말씀할 때 우리는 주님과 함께 부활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임을 깨닫길 원합니다. 스데반은 한 번도 부활의 신앙을 잃어버린 적이 없습니다. 그가 왜 성결한 사람, 성화의 단계 최고의 믿음의 자리에 설 수 있었는가? 그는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번은 말입니다. 여성 종군 기자였던 마가렛 히긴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요, 기자들 사이에서 언론 문학 상 중에 노벨상에 해당하는 그런 유명한 상이 하나인데 퓰리처상이라는 상이 있습니다. 이 퓰리처상을 받았던 여성 종군 기자였습니다. 한국전에 참여했습니다. 미국 미군이 북한 군들을 계속해서 몰아서 압록강까지 몰고 가는 그 현장에 그녀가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중공군들이 몰려오는 거예요. 인해 전술로 몰려오는 중공군들을 미군이 감당하지 못합니다. 한참을 밀립니다. 그리고 같이 했던 미 팔 군 오중대 소속되어서 그들을 취재하고 있었는데 인해 전술로 중국 군들에게 완전히 미국 군대가 포위받았던 것입니다. 그때 미국 군들이 절망합니다. 그리고 막 죽어가고 시체가 쌓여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들 모두가 경악을 합니다. 공포에 떨고 있는 한 군인을 이 여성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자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가렛 히긴스가 그 사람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었다는 겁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이라면, 내가 만일 하나님이라 여기시고 내가 당신에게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해주면 좋겠다고 당신이 요구한다면 지금 당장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병사가 이렇게 말하더라는 겁니다. Just give me tomorrow. 내게 내일을 주십시오. 이것이 끝이 아니라, 여기가 마지막이 아니라 내게 내일이 있다는 말을, 그 말을 내게 주십시오. 그렇게 바라고 말하고 싶다고 대답했다는 거예요. Just give me tomorrow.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인에게 부활의 신앙이 바로 내일임을 깨닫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어떠한 삶의 고난과 아픔 가운데 살아가더라도 우리가 오늘 당당하게 오늘을 감내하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뭔지 아십니까? 부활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고 있지만 주님께서 천사장의 나팔을 부르시고 깨어나라 말할 때 우리 모두는 깨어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스데반이 성숙한 인격, 믿음의 사람, 성결의 사람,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건 그가 바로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오늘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음 주 수요일이 되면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사순절 동안 우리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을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부활의 신앙, 주님이 우리에게 부활의 영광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사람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수예배에 불러주시고 말씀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스데반이 정말 영광스러운 순교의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바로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 충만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세상을 살아갈 때 성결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능력은 바로 부활의 신앙에 있음을 깨닫고 오늘을 살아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오늘 성령 충만의 삶을 사모하는 하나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